Maybe death's not actually coming for our family. <laughs> Because that would be crazy.
십사 년 만에 돌아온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시리즈의 신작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블러드라인을 유료 시사회로 일주일 먼저 관람하고 왔습니다. 영화 채널에서 방영할 때마다 재밌게 보던 시리즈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신작이 나와서 정말 반가웠는데 과연 어땠는지 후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전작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파이브가 일 편보다 이전 시점을 배경으로 하고 자연스럽게 이어졌던 프리퀄이었지만 이번 신작은 레거시 속편에 가까워서 전작들과 이어지긴 하지만 전부 다 복습하고 봐야 할 정도로 많이 연계되진 않습니다. 학과 수석으로 장학금까지 받을 정도로 성적이 우수한 학생인 주인공 스테파니 루이스는 몇 달간 외할머니 아이리스가 천구백육십 년대에 실제로 겪었던 사고에 대한 악몽에 시달리며 성적이 떨어져 학사 경고를 받게 됩니다. 크리던스 클리어워터 리바이벌의 노래들이 유행하던 천구백육십 년대 말 남자친구 폴 캠벨의 아이를 임신한 아이리스는 시애틀의 스페이스 니들과 비슷한 고층 레스토랑 스카이뷰에서 폴의 청혼을 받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던 중 유리바닥이 깨지고 폭발사고가 일어나 모두가 사망하는 환상을 보고 나서 대참사로부터 모두를 구하지만 죽음을 속인 대가로 스카이뷰에서 살아남은 생존자들과 원래대로라면 태어날 수 없었던 후손들까지 약 육십 년에 걸쳐 의문의 사고로 사망하게 됩니다. 아이리스는 가족들에게 죽음이 호시탐탐 그들을 노리고 있다고 경고하지만 미친 사람 취급받으며 아들인 하워드와 딸 달린에게 절연당하게 됩니다. 스테파니는 외할머니의 경고가 몇 달간 자신을 괴롭히던 악몽과 관련이 있다는 생각에 아이리스를 찾아가고 아이리스가 스카이뷰 생존자들의 죽음과 그들과 비슷하게 죽음을 속인 대가로 한 명씩 사고를 당했던 아브라함 고등학교 비행기 참사와 킴벌리 코먼을 포함한 여섯 명의 고속도로 연쇄 추돌 사고를 정리한 자료를 손녀에게 넘겨줌으로써 다시 한번 죽음의 운명으로부터 벗어나려는 내용입니다. 시리즈를 전부 다 재밌게 보진 않았지만 나름 애정을 가지고 있는 팬으로서 오랜만에 나온 신작에 대한 기대가 너무 컸는지 약간은 실망스러운 감이 있었습니다. 예고편부터 전작들에 대한 오마주가 상당히 많이 나왔는데 이번 신작의 데스신들 중에서 기발하고 새롭다라는 느낌이 드는 장면들보단 전작의 방식들을 비슷하게 다시 보여준 장면이 더 많아서 고어판 위기탈출 넘버원을 연상시킬 정도로 매우 기발한 방식으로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들로 유명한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시리즈의 특징이 많이 희석되었다고 느꼈습니다. 특히 주인공이 사고를 막은 후 예지몽과 다르게 방향을 틀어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죽음을 맞이하는 장면들을 보고 좋아하게 되었는데 이번 신작엔 이런 요소가 거의 없다는 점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없어요.
또한 중반부 이후로 갑자기 급전개되기 때문에 시리즈 중 가장 긴 러닝타임인 한 시간 오십 분이 생각보다 금방 끝나버린 것 같았는데 그만큼 후반부가 너무 빠르게 흘러가 버려서 뭔가 더 엄청난 사건들이 벌어질 것 같다가 금방 마무리된 것 같았습니다. 다만 주인공이 예지몽을 꾸고 사고를 막았다가 결국 캐릭터들이 끔찍하게 죽는 것이 계속 반복되는 전작들의 방식이 오 편까지 왔을 땐 많이 식상했는데 예지몽 장면을 최소화하고 죽음을 맞이하는 운명이 삼 대로 대물림되어 가족들의 죽음을 막는 내용을 보여줌으로써 비슷한 내용의 반복이었던 전작들과 다른 시도를 했다는 점은 마음에 들었습니다. 예전에 봤던 방식이 비슷하게 반복되긴 하지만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시리즈답게 고어의 수위는 상당히 높은 편이라 머리 비우고 등장인물들이 잔혹하게 죽는 영화가 보고 싶다면 딱 안성맞춤이라 생각합니다.
전작들이 대부분 이천만에서 사천만 달러의 예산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인지 데스신이 갈수록 어설픈 컴퓨터 그래픽으로 때운 느낌이 강했는데 이번 신작의 정확한 제작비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전작들보다 컴퓨터 그래픽의 퀄리티가 좋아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고어 묘사는 컴퓨터 그래픽보단 아날로그 효과를 좀 더 선호하긴 하지만 사 편의 자동차 경주 장면과 오 편의 대교 붕괴 장면의 컴퓨터 그래픽이 너무 어색해 보여서 이번 신작의 오프닝에서 빌딩 붕괴 장면을 보고 오 편보다 컴퓨터 그래픽 퀄리티가 좋아져서 상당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과 더불어 캔디맨 시리즈로 유명한 배우 고 토니 토드가 이천이십사 년에 질병으로 세상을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남긴 유작이기도 한데 전작들에서 윌리엄 블러드워스로 등장했던 모습보다 훨씬 수척해진 모습이고 대사를 통해 배우 본인의 죽음을 암시하는 것 같기도 해서 고 토니 토드가 출연한 작품들을 즐겨본 입장에서 마음이 아프기도 했습니다. 엠씨유 스파이더맨 시리즈를 연출한 존 와츠 감독이 각본과 제작에 참여했기 때문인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의 끝내주는 노래 모음집에 수록된 곡들이 삽입되어 반가웠고 천구백육십 년대 파트의 크리던스 클리어워터 리바이벌의 노래가 삽입되는 등 전작들처럼 선곡 센스가 상당히 좋았고 노래 가사가 앞으로 벌어질 일을 암시하는 시리즈 전통도 다시 나왔습니다. 혹시라도 후속작을 예고하는 쿠키 영상이 있을까 궁금했지만 엔딩 크레딧이 끝나도 쿠키 영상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없어요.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블러드라인은 십사 년 만에 돌아온 후속작이라 기대가 컸기 때문인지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지만 기상천외한 방식으로 죽이는 데스신들과 수위 높은 고어 묘사가 만족스러웠고 전작들을 재밌게 본 관객을 위한 팬 서비스도 반가웠습니다. 전작들을 좋아한다면 충분히 재밌게 볼 영화지만 너무 기대하지 말라고 하고 싶고 슬래셔 장르를 좋아해도 재밌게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후속작이 더 나올진 아직 밝혀진 바가 없지만 이번 신작의 마지막 장면에서 이어지는 속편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혹시라도 나오게 된다면 본작의 아쉬운 부분들까지 보완한 좋은 작품이 나와줬으면 합니다. 또 다른 유명 슬래셔 영화 시리즈 나는 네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의 레거시 속편이 이번 여름에 개봉 예정인데 일 편의 등장인물들이 복귀하고 분위기를 제대로 계승하는 것 같아 해당 작품 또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파이널 데스티네이션 블러드라인을 어떻게 보셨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